좋은 사람을 곁에 두는 것은 삶의 질을 높이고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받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다음과 같은 사람을 가까이 하면 더욱 행복하고 의미 있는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일. 진심으로 나를 응원해주는 사람. 성공을 기뻐해주고 어려운 순간에도 진심 어린 지지를 보내는 사람이 곁에 있으면 삶이 훨씬 안정됩니다. 진정한 친구는 서로의 성장을 응원합니다. 이. 신뢰할 수 있는 사람. 말과 행동이 일치하고 약속을 지키며 비밀을 잘 지켜주는 사람은 믿고 의지할 수 있는 관계를 만들어줍니다. 신뢰는 인간관계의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삼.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사람. 불평보다는 해결책을 찾고 삶을 밝게 바라보는 사람과 함께하면 긍정적인 영향을 받습니다. 긍정적인 에너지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전염됩니다. 사. 성장하는 사람. 끊임없이 배우고 발전하려는 자세를 가진 사람과 있으면 자연스럽게 나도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어집니다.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관계는 매우 소중합니다. 오. 배려할 줄 아는 사람. 작은 행동에서도 타인을 배려하는 마음이 느껴지는 사람은 주변을 따뜻하게 만듭니다. 배려심 있는 사람과 함께하면 건강한 인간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좋은 사람과 함께하는 것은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